안녕하세요. 오늘은 겉은 쫀득한데 속은 포근포근한 알감자조림 맛있게 해보겠습니다. 감자는 경기도 양지에 사시는 제 구독자분께서 직접 무농약으로 농사지어서 두 박스 보내주셨어요. 맛있게 해먹고 영상으로 만들어 올립니다. 문창희님 감사합니다. 알감자 1kg 준비했습니다. 알감자는 껍질째 먹을 거기 때문에 흐르는 물에 흙과 이물질을 깨끗이 씻어줍니다. 조림을 시작합니다. 감자를 냄비에 담고 물을 종이컵으로 4컵 부어주고 가스불을 켭니다. 간장을 종이컵으로 5분의 4컵 넣고 다시마 5조각 넣고 설탕 3큰술, 맛술 2큰술 넣고 뚜껑을 덮고 10분 정도 끓여줍니다. 10분 후 뚜껑을 열고 알감자를 위아래 잘 섞어줍니다. 다시 뚜껑을 덮고 불은 중약불로 놓고 5분 정도 더 끓여줍니다. 5분 후 국물이 반으로 졸았어요. 지금부터 불은 약불로 합니다. 다시마를 건져냅니다. 식용유를 크게 2큰술 둘러줍니다. 썰어놓은 홍고추를 넣고 약불로 졸여줍니다. 홍고추의 매콤함이 깔끔한 맛을 냅니다. 젓가락으로 감자를 찔러봐서 부드럽게 들어가면 다 익은 거예요. 조청을 넣어줍니다. 조림 요리에 조청을 넣어주면 은은한 단맛을 내줍니다. 알감자 껍질이 쫀득해지도록 아주 약불로 양념장이 자박해질 때까지 졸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참깨 2큰술 넣어줍니다. 맛있는 냄새가 나서 하나 먹어볼게요. 단짠단짠, 겉은 쫀득, 속은 포근포근 정말 맛있어요. 맛있는 알감자 조림 완성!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또 맛있는 요리로 찾아올게요.